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늘 감사의 기적으로 삽니다. 제가 어느 본당에서 노숙자 음식 대접을 할 때 항상 의논하고 도움을 받았던 자매님이 계셨습니다. 그 자매님은 작은 국수집을 하셨는데 가끔 무슨 일로 가게에 들리면 반드시 점심이나 저녁을 먹고 와야 합니다. 그래서 가령 식사 시간대를 피해서 오전 열 시에 가도 기다렸다가 점심을 먹고 와야 하고 오후 세 시나 네 시에 가면 기다렸다가 저녁을 먹고 와야 합니다. 어느 날 가니 또 기다렸다가 점심을 먹으랍니다. 자매님, 오늘은 방금 점심을 먹고 왔습니다. 라고 말했더니 진짜세요? 오늘 돼지고기 좋은 것이 있으니까 김치찌개 할 테니 저녁 잡수고 가세요, 신부님. 그동안 묵주기도 하고 계세요. 그때 시간이 오후 네 시였습니다. 묵주 이십 단 넘게 하고 저녁으로 맛난 김치찌개를 먹고 왔습니다. 좌우지간 사제를 기도하게 만드시니 이 자매님 앞에서 그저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가게에 갈 때마다 이렇게 식사 대접받고 노숙자분들의 식사 준비를 위해 감사 헌금도 내놓습니다. 그 본당을 떠나고 그 자매님은 자식들이 잘 되어서 자식들의 간곡한 부탁으로 외국으로 함께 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거기에서도 국수집을 하고 계실까? 연락이 끊긴 지가 십구 년이 지났는데 그때가 당시 노숙자 돕기 식사 준비를 위해 도와주셨던 자매님의 사랑과 은총을 되새기고 돌아가고 싶은 감사의 기적으로 사는 자리였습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많은 여자가 예수님과 열두 제자를 헌신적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악령과 병에 시달리다 낫게 된 몇몇 여자들인 일곱 마귀가 떨어져 나간 막달레나라고 하는 마리아, 헤로데의 집사 쿠자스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 그리고 다른 여자들이었습니다. 그 여자들은 예수님을 만나 악령이 쫓겨나고 병이 낫게 되는 치유의 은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감사해서 자기 형편에서 분명 자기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물론 그 여자들은 예수님께 몸의 치유뿐만 아니라 영혼의 평안이라는 큰 사랑과 은총에 감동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몸과 마음의 치유로 큰 사랑과 은총을 베풀었던 여자들은 당시 죄인 취급을 받고 병들어 어렵고 힘들게 사는 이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복음에 나온 그 여자들에게 늘 돌아가고 싶은 자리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 돌아가고 싶은 자리는 미사 성제를 드리는 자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미사 성제에 참례한 자리는 하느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마태오복음 오 장 사 절. 이제 하느님의 기쁨으로 저희의 슬픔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별일 없음의 고마움이라는 글을 읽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좋은 일이 일어나길 바라기보다는 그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언제부터인가 별일 없이 산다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매일 루카복음 공부와 함께 강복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라는 끝맺음 말이 떠올랐습니다. 왜냐하면 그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는 말이 마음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아무 일이 없다는 것이 감사의 기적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픈 몸과 마음을 이끌고 병원 이곳저곳을 다니고 돌보는 것이 너무 힘들다는 것, 여러 문제들, 특히 자녀들 문제로 속썩이는 것, 그런데 요즘 모처럼 아무 일이 없으니 행복하고 감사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을 믿는 두레박 사제가 언제나 늘 돌아가고 싶은 자리에 고우님들을 초대합니다. 자네의 시작은 보잘것없었지만 자네의 앞날은 크게 번창할 것이네. 욥기 팔 장 칠 절. 이제 고우님들은 아무 일이 없는 감사의 기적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바라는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는 늘 감사의 기적으로 살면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힘 닿는 데까지 돌아가고 싶은 자리에 초대를 받기를 기도하면서 고우님들은 십자가 앞에 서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고 매일 감사의 기적을 살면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